새벽에 나온 여러분 모두에게 예수 생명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성 프란시스코가 제자들과 함께 사순절 금식을 할 때 밤에 불을 끄고 자려고 하자 한 제자가 아이고 배야 그러고 소리쳐서 불 끄고 너 왜 이렇게 배가 아프냐? 예, 너무 배고파서 배가 아픕니다. 그랬더니 그럼 우리 다 같이 금식 그만하고 우리 밥 먹자라고 하는 일화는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금식을 왜 할까요? 금식을 왜 할까요? 금식 자체가 목적이 아니죠. 금식을 잘해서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고 사랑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금식을 하는 것인데, 한 사람이 배고파서 죽을 지경이란 말이죠. 야, 우리 다 같이 밥 먹자 라고 하는 이 일화는 저의 마음을 아주 따뜻하게 하고 믿음 생활의 근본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순절 왜 합니까? 사순절 왜 해요? 우리 범이가 이번 주가 극기주거든요. 죄송합니다. 자꾸 애들 얘기해서. 그러니까 뭐 잠 잘 못 자고 최소한 먹을 것만 주면서 일주일을 야외에서 자면서 극기주를 보내는데, 우리가 극기주 보내려고 하나요? 우리 성도들 편한 거 내가 못 보지. 성도들 이렇게 편안하게 지내는 거 나 못 봐. 극기하기 위해서 전화 이번에 사순절 하는 겁니까? 아니죠. 사순절 때만이라도 우리가 일상의 즐거움, 일상의 바쁨을 뒤로하고 하나님을 더 오롯이 생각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리고 혈과 육에 가득한 내 자신이 성령을 받아서 더 사랑의 사람이 되도록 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 위해서, 나 이번 사순절 끝나면서 얼굴이 노래지고 아, 내가 어, 이거 억지로 했어가 아니라 더 사순절 끝나는 순간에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이웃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규칙, 원칙, 뭐 이것 때문에 믿음 생활하는 게, 그걸 왜 해요? 그 원칙을 왜 지킵니다? 그 규칙을 왜 지켜요? 그래서 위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고, 아, 그게 첫째잖아요. 예수님께 누가 와서 성경에, 성경 전체에서 퍼스트 계명이 뭡니까? 첫째가 뭡니까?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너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컨 두 번째는 너의 옆 사람을, 마누라를, 남편을, 자식을, 동료를, 속, 속도원을, 너 옆에 있는 사람을, 멀리 있는 아프리카 사람 말고 멀리 있는 사람은 누구나 사랑해요. 실체가 없으니까. 온 동포를 사랑하겠다. 그건 누구나 해요. 실체가 없으니까. 정말 어려운 건 옆 사람이에요. 옆 사람. 그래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내 몸처럼 사랑하겠다. 이게 성경 전체예요. 성경 전체. 전 진짜 사랑이 전체라고 봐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 기도하겠죠. 기도. 기도하면서 주님과 교제. 기도는 주님 앞에서 뭘 속된 말로 삥 뜯어내는 거 아닙니다. <laughs> 자식이 맨날 부모한테 맨날 돈만 달라고 그러면 자식이 어떨 때 꼴보기 싫은 거예요. 기도라는 게 물론 주님께 달라는 것도 있지만 주님과 교제하고 초점을 맞추고 마음을 통하고 내 감정을 아뢰고 사귐이 있고 속상한 거 아뢰고 그 모든 교체, 교제하는 거, 교통하는 거, 그 기도니까 정말 주님 사랑하면 주님 힘들 때도 주님, 고요한 새벽에도 주여 오늘 하루 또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주여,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찬양함이 기쁨이 되고 말씀이 기쁨이 되고 그 사랑 없으면 다 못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게 하나님 저 위에 있고 난 여기 있고 천국이나 들여보내줘. 잘 내가 잘 좀 줄 테니까 에? Give and take 하자고. 이게 이건 종교인이죠. 그런 사람이 바글바글 해봤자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도 아니고 그런 사람은 이 성전에 가득한다고 하나님이 좋아하겠어요? 에? 사람과 사람의 인격도 그렇잖아요. 친구인데 맨날 나한테 뭘 보험이나 들어달라고 자꾸 뭘 얻어달라고 어떻게 하면 저 녀석의 돈을 내 쪽으로 끌어당길까 하고 그런 친구 만나고 싶겠냐고요. 근데 만나면 서로 인격적으로 관심이 있고 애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아유, 내 애들에 대해서 뭐 관심이 있어. <laughs> 너무 정말 아주 가슴 떨리게 좋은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사랑이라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사랑이라는 게 뭐예요? 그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뭘 먹는지, 뭐 때문에 아픈지, 뭐 때문에 관심이 있는지. 바리새인은 뭐죠? 아, 규칙만 있어, 규칙만. 안식일을 왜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정말 개돼지처럼 뺑뺑이 돌기만 하고 이 열심히 그냥 놀, 노동만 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너 개돼지가 아니다. 일주일에 하루만큼은 쉬어라. 거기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회복을 하고 사람으로서 회복을 하고 원기를 충전하고 그 쉼이거든요. 안식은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저는 부목사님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전 부목사님들한테 그래서 우리 어, 월차 있는 교회가 한국에서 뭐 얼마 안 됩니다. <laughs> 우리 교회 부목으로 있다 딴 교회 가면 목사님 우리 교회 제일 부록에 월차게 월차입니다. 그리고 월요일 날은 되도록이면 부목사님들 대신 내가 합니다. 그리고 월요일 날 뭘 시키면 반드시 화요일 날 쉼을 줍니다. 안식일을 왜 줘요? 쉼을 주려고. 하나님이 정말 당신의 백성들이 정말 사랑해서 쉬게 하려고, 야 좀 쉬어라. 얼마나 고단하냐 쉬어라. 우리 아버님 어머님은 저를 보면 아유 피곤해서 어떡하냐. <laughs> 어제도 전화하셔서 피곤하고 어떡하냐. 근데 안식일은 안식일에 왜 일했냐? 안식일에 왜 그렇게 많은 일 했냐? 몇 걸음 갔냐? 왜 이거 했냐? 아이고 진짜 사랑이 없어. 사랑이 도대체가. 아유 그러니까 종교적인 열심과 특심이 있는데 사랑 없으면 다 죽습니다. 그 사람 옆에 남편이 믿음이 너무 좋은데 사랑이 없어. 아내 죽습니다. 애들 죽습니다. 너 성경 왜 안 읽었어? 너 왜 사순절에 새벽 예배 안 나와? 죽습니다. 죽어. 아내가 믿음이 좋은데 남편이 믿음이 없어. 아, 그럼 저 마귀 자식 저거 맨날 먹기만 하고 저 저놈의 마귀 자식 이러고 돌아다녀요. 이러고 돌아다녀요. 왜 그렇습니까? 막 종교적인 열심이 아, 날카롭거든요, 여러분. 종교는 날카로운 겁니다. 진리는 날카로운 겁니다. 세상의 그 혁명가들, 진리는 날, 다 죽여버리잖아요. 혁명을 위해서. 소련의 공산주의에서 오천만 명이 죽잖아요. 중공 삼천만 명이 죽잖아요. 북한 맨날 죽이잖아요. 혁명이란 이름으로. 부르주아 다 죽여버려. 아, 경조, 종교도 그럴 수 있습니다. 중세시대 종교 이름으로 얼마나 많이 죽였습니까? 천주교가? 얼, 난 이해가 안 가. 아니, 성경의 일계명이 사랑인데 어떻게 종교 이름으로 저렇게 무참하게 죽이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지옥이 뭐예요? 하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이게 뭐예요? 빛에서 끊어지면 당연히 죽음 아닌가? 그러니까 살려보겠다고 당신의 아들까지 내보내고 당신의 아들까지 줘서 야, 좀 믿어라. 그렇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예수 믿어라. 그 완악하고 그 완악해서 하나님이 그걸 하나님을 공격해야 될 일이에요, 그게? 아니, 태양에서 멀어진 저 남극이나 북극이 당연히 얼음 덩어리인 것처럼 빛 대신 주님부터 저 멀리 가 있는 저, 저 자식 보고 좀 와, 여기 와, 와, 여기 생명이 있어. 그래도 안 오네.
지옥은 마귀가 삼지창으로 찌르는 데가 아니라 소망이 없는 곳, 사랑이 없는 곳, 희망이 없는 곳, 거기가 지옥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지옥으로 가놓고는 하나님이 썬다싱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왜 지옥을 만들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 말씀하시죠. 지들이 지옥 가는 거야. 지들이 하나님께로 오는 걸 불편하는 거다. 아, 난 그 말이 너무 맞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가 천사의 말한다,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우 시끄러운 꽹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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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꽹과리, 꽹과리 맨날. 그러니까 교회가 사랑이 없으면 아주 꽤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주. 기도도 시끄럽고 찬양도 시끄럽고 아주 시끄러워, 시끄러워. 나 우리 베델재단에 아까 이용택 권사님 기도가 참 은혜스러운데 밖에서 나가서 얼마나 시달립니까, 여러분? 시달리고 피곤하고 지치고, 아유, 교회인데 교회 와서도 또, 또, 또 긴장 관계 갖고, 아유, 난 못 살아. 난 장로님들을, 장로님들 할 때 장로님들이 우리 교회에서 최고로 믿음이 좋다. 믿음 더 좋은 분 많아요. 우리 장로님 기도 최고로 많이 한다. 기도 더 많이 하는 분 많아요. 그럼 장로 왜 뽑아요? 나랑 편안하게 주일 같이 하고 싶어서 뽑아요. 아니, 나도 일, 이 성, 이 교인 많은데 기도 제목도 많고 어떤 스트레스 많은데, 아니 장로님들하고 있을 때 스트레스 받아야 돼? 내가? 긴장해야 되냐고. 럭비 제가 공 잡고 터치다운 하러 갈 때 장로님들 같이 딱 해서, 아니 목사님 뭘 목회를 뭘 도와드릴까요? 아니 뭐가 문제예요? 딱 던져 치고 나가면서 날 도와줘야 되는 게 장로님들 아니냐고요. 장로님들은 아멘 하세요. 아멘이죠. 아, 그렇지 않아. 일주일 내내 사는데 피곤하고 지친데 속해 와서 같이 사랑하고 삼겹살을 같이 사랑하고 선교회 같이 사랑하고 성가대가 서로 사랑하고 교회 오는 사람을 사랑하고 새가족에 와서 세상에서 누려보지 못한 그런 기쁨과 위로와 평강과 돌봄과 그, 그 격려를 교회에서 맛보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세상처럼 여전히 시기하고 질투하고 긴장관계고 권력 다툼하고, 아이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저들이 너희들이 서로 사랑을 보고 아, 예수의 제자구나. 너희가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면 너희는 아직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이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빛 가운데 있는 것이다. 아유, 사랑, 요한일서 일 장, 이 장, 삼 장, 지금 사 장하고 오 장도 나오지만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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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타령이야, 사랑. 기독교는 사랑 타령입니다. 사랑 타령. 고작 사랑이냐? 고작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왜 우리를 구원하십니까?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왜 우리를 구원하시나? 사랑 때문에. 왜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이 예수를 보내셨나? 사랑 때문에. 왜 우리를 위해 천국을 준비하셨는가? 사랑 때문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사랑이야. 둘째가 무엇입니까? 옆 사람 사랑해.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온 비밀을 알고 지식을 알고 산을 들었다 놨다는 믿음이 있고 불태워서 죽인다 할지라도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마귀의 자식하고 하나님의 자녀하고 둘 보면 알아. 의를 행하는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맨날 거짓말하고 사기나 치고 간음이라고 도적질하고 그 마귀의 자식이야. 두 번째, 하나님 자녀를 뭐로 알 수 있냐? 사랑하는가? 사랑하는가? 보면 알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일 절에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다시 볼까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같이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하면 하나님께 속한 거야. 어, 너 하나님 안에 있네. 자랑을 있군. 사랑하면 하나님을 알아. 다른 말로 하면 사랑하지 않으면 넌 마귀에게 속한 거 아니야? <laughs> 사랑하지 않으면 넌 나를 아직도 모르는구나. 그러면서 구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같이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난 바 되었습니까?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리려고.
이거 하나만으로요, 저나 여러분은 평생 예수 믿고 받은 복은 다 받았어요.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더 달랄 것도 없어요, 사실은. 주시면 감사하고 없어도 말고 이미 우리는 받을 복을 어마어마한. 여러분, 죽음이 해결된 게 너무 난 감사하지 않아요? 난 너무 감사해요, 죽음이 해결된 게. 내 원로 목사님 아버님 어머님을 볼 때 저렇게 삼사십 대에 팽팽하시고 하셨던 분이 걷는 게 힘드시고 삶의 소망을 잃어가시고 죽음의 절벽을 향해 나아가시는 두 분을 보는 게 어떨 때 괴로워요. 근데 저 두 분이 죽음이 해결됐고 죽음으로 영원히 나와 이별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영원한 연합의 소망이 있다는 게 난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이거 하나만으로 부자 되고 복받고 마음 편하고 그래도 좋지만 그다음 결국 다 풀처럼 마르는 인생, 꽃처럼 떨어지는 인생, 잘 살아봤자 얼마나 잘 살고 애 잘 키워봤자 얼마나 잘 키우고 오래 살아봤자 얼마나 오래 살겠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육체는 풀에 꽃처럼 떨어지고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는 이 유한한 허무한 공허한 인생을 허무하지 않게 죽음을 이기게 하시고 천국의 소망을 주셔서, 아, 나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보면 무슨 소망으로 살지? 아, 저 인생들은 무슨 소망으로 살까? 이건희가 부러워요? 너 메뚜기 한 철 뭐 뭐가 부러워? 안 믿는 사람이 불쌍한 거지 뭐. 지옥, 저 영혼들 지옥 간다 이게 아니라 소망이 없잖아요, 소망이. 그래서 나 예수 한번 믿는 망 그거 그리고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 주셔서 그거 하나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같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셨으니 당신의 아들을 화목제물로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므로 우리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니, 마땅하잖아요, 진짜. 에? 주님이 바리새인 집에 들어갔는데 바리새인이 그냥 최소로 예수님 대접하잖아요. 근데 한 여인이 와서 눈물로 예수님 발 닦고 당시 자기 향유옥합을 몇 천만 원짜리 깨갖고 딱 예수님께 발라드리니까 이 바리새인이, 아, 예수님이 선지자라면 이, 이 죄인이 와서 이렇게 하는 걸 말이야. 당시에 죄인이 섞이지도 않는 이런, <laughs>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한테 뭐라고 말합니까? 야, 한 사람이 오천만 원 저기 빚졌는데 갚을 게 없어서, 한 사람은 오십만 원 갚을 게 없어서 둘 다 탕감해 줬으면 누가 탕감해 준 사람 기뻐하겠냐? 오천만 원 당연한 거죠. 넌 내가 들어올 때 입 맞추지도 않고 씻을 물도 주지 않고 흔해 빠진 감람유도 발라주지 않았지. 근데 이 여자는 들어오자마자 내게 눈물로 내 발을 씻기고 그리고 향유갑을 깨뜨. 왜 그런지 알아? 사랑 많이 받아. 나한테 사랑 많이 받아서 그래. 그게 여러분이 주님 사랑이 적고 이웃 사랑이 적은 건 주님 사랑 못 받아서 그런가? 그건 아니에요. 못 받아, 못 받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아유, 은혜를 <laughs> 애들 키울 때 보면 어려서 사랑을 충분히 받은 사람이 사랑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시기 질투가 많고 상처가 많은 사람일수록 잘 미워하는 것 같아요. 보면 사랑을 충분히 받고 영양분을 충분히 받은 사람이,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심리적으로 보면 찌르, 찌르기를 잘하고 날카롭고 사랑이 좀 부족한 사람이 상처가 많아서 받은 게 적어서, 그러니까 자꾸 자존심만 세서 자꾸 날카롭게 나가는 건 아닐까? 무난한 사람들 있잖아요. 무난한 사람들, 삶이 무난한 사람들. 어제 차 안에서 오다가 라디오를 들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할머니하고 손주하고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손자가 열 번이면 열 번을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자가 할머니한테, 아이 할머니 좀 똑바로 해요. 내가 요번에 가위 낼 테니까 요번에 할머니 주먹을 내요. 그런데도 할머니가 지더라는 거예요. 왜 지냐 했더니 손자가 먼저 주먹을 내면 할머니 반대포 늦게 주먹 낸 걸 보고는 보자기, 어, 가위 내고, 또 손자가 보자기 내면 할머니가 이 보고 이거 보고 반대포 늦게 주먹 내고 져주는 거죠. 져주는 거.
하나님이 우리를 져주신 거죠. 어떻게 보면 죄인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심지어 하나님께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져주셔서 당신의 외아들 화목제물로 보내주시고 다 죄 없다 해줄게. 그 정도로 하나님이 져줬으면 이제 너희도 좀 살 때 바득바득 남편은 아내 이기려고 옆 사람 이기려고 아, 바득바득 좀 살지 말고 이제 좀 사랑으로 보듬고 용서하고 품어주면서, 그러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다. 근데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가 너희 안에 있게 있을 거야. 그리고 너희 안에 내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우리 마지막 십이 절을 읽습니다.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이번 사순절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애를 더욱더 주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저들의 삶엔 하나님의 큰 은혜와 은총이 많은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